그거 아세요? 롤티어를 찍었어요. 집에 코코 갱년기와 사춘기의 전쟁 중이죠. 어, 그거 아세요? 저 댕댕이랑 슬의생 봤어요. 먹고 자고 안 나가고 칠 킬로그램 찌고 십 센티미터 큰 호. 넷플릭스 드라마 정주행했는데도 아직 안 해요 등교. 진짜로 진짜로 열심히 공부, 아침엔 숙제를 했죠. 비대면 강의로 폭탄 맞은 과제 때문에 타자 빨라졌죠. 일일 삼강한 꾸러기, 일주일에 한 번 머리 감기. 카네이션 사진 찍어 한 번도 만난 적 없었던 담임쌤 보내드렸죠. 그거 아세요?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 신용남입니다. 인천에서 태어났고 인천에서 초중고를 나왔으며 지금 현재도 인천에 살고 있는 인천의 아들입니다. 예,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많이 답답하시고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겨주신 댓글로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있다 메시지들을 한데 모아서 노래로 불러보니까 가슴이 좀 벅차오르고 희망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견디시고 마지막까지 고삐를 놓지 않고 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서 조만간 친구들의 얼굴도 보고 같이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때가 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화이팅!